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행복한 분갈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분갈이 주인공은 스피드 다육에서 왔습니다. 이 아이는 올리비아 군생 12cm 포트의 사이즈 너무 좋죠. 자구도 엄청난데요. 이 아이 10,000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모나리자 군생인데요. 이 모나리자 군생 이 아이도 지금 12cm 포트를 넘쳐서 이 아이 사이즈 너무 좋죠. 이 아이는 대략 한 14, 5cm 정도 할 것 같습니다. 기본이 4두였어요. 얼큰이 모나리자, 이렇게 큰 모나리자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아이는 원래 2만원 정도 하는 걸 알고 있는데 사장님이 이 아이 18,000원으로 들어오자마자 살짝 할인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두 아이 오늘 분갈이 할 겁니다. 요 올리비아는 여기 서인경 반달화분에다가 제가 올리비아는 여기에다가 분갈이 해주려고 하고요. 모나리자는 지금 여기 화분을 보여드릴까요? <laughs> 요 아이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제가 꽃목도리 화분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목도리 꽃이 있으면서 이렇게 360도 이렇게 돌아서 제가 꽃목도리 화분이라고 하는데 요 화분 너무 예쁘죠. 요 화분은 원래 개당 15,000원 하는 화분인데요. 이번에 스피드 다육에서 자리 빼기 해갖고 요 화분이 3개에 30,000원. 그럼 요 아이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개당 10,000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거죠. 완전 신나지 않나요? 그래서 저도 오늘 3종 데리고 왔는데요. 이 아이는 입구가 대략 수제 화분이라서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얘는 입구가 13, 높이는 15.5 이런데요. 이 아이는 입구가 좀 더 작아 보여요. 12.5 그렇습니다. 높이는 16cm. 오, 사이즈가 조금씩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꽃목도리 화분에다가는 모나리자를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이 노란색에다가 제가 모나리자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저는 잠깐 올라가 있고 너도 올라가 있으렴. 여기에다가 일단은 흙을 털어보겠습니다. 자, 모나리자 흙을 털어볼게요. 제가 모나리자는 정말 여러 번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이렇게 큰 사이즈는 또 처음이에요. 모나리자는 7.5에서 9cm 그 정도는 제가 소개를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이렇게 대품 사이즈 모나리는 처음인데요. 너무 예쁘죠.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살짝 핑크 라인으로 물이 들어오는데요. 이 아이가 인디언 핑크빛으로 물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아이 완전 묵은둥이 완전 색감 있는 거를 아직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대하고 있어요. 어떻게 예뻐질지 완전 기대하고 있고요. 이 아이는 적심했겠죠. 적심했으니까 이렇게 군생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고요. 완전 얼큰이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밑에 아가자구가 쬐끄만 아이가 나오네. 아가자구를 잘 따는 다육인가? 그렇습니다.
살짝 백분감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자랄 것 같아요. 은은한 색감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지금 이렇게 보니까 가운데에 9cm 포트가 <laughs> 안쪽에 들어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지금 흙을 터니까 위쪽으로 이렇게 속에 있던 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야, 여기 하엽이 왜 이래? 떼다 말았네요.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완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전형적인 가을 날씨? 완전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바람은 살랑살랑 불어서 너무너무 좋은 날씨예요. 이런 날 이렇게 앉아서 분갈이하고 있으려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정말 분갈이에도 부담되지 않는 그런 날씨. 지금 언니도 옆 테이블에서 열심히 분갈이하고 있어요. 목대가 이렇게 좋네요. 목대 있어갖고 너무 좋습니다. 흙은 요 정도만 털게요. 요 정도만 털고 살짝 너 여기 올라가 있어봐. 헉, 예쁘다. 완전 화병 같네. 화병 같아. 완전 꽃병에 꽃 꽂아 놓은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흙을 잠시 버리고 다음에는 올리비아 대품. 이 정도면 대품이죠. 이 올리비아는 저 왕초보 때 빨간 포트에 있는 올리비아 키워보고 이렇게 큰 사이즈는 생각해보니까 올리비아는 제가 많이 안 키워봤네요. 옛날부터 있던 다육인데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큰 사이즈 올리비아도 처음입니다. 항상 올리비아는 9cm 포트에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종자포트? 종자포트 아니면 9cm 포트에 많았었어요. 와, 이 아이 지금 하엽도 겁나 많습니다. <laughs> 하엽도 목대 하나하나에 지금 하엽이 많이 있어요. 오, 잘 안 보이나요? 좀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까? 이렇게 안쪽으로 하엽이 다 있어요. 목대도 애기 지금 자구 하나하나에 목대도 좋네요. 자구 하나하나에 목대도 좋아요. 자, 아이고 예뻐 예뻐. 요 올리비아는 살짝 주황 주황 빨강 요런 느낌으로 물이 들겠죠? 그렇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올리비아예요. 이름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갑자기 올리비아 핫세가 생각이 나네. 이름도 예쁘고요. 자구도 이렇게 잘 달아서 너무너무 예쁜 올리비아입니다. 하엽이 많아서 하엽 열심히 떼고 있습니다.
이 아이 이제 흙을 좀 털어보겠습니다. 뿌리가 포트에 꽉 차 있었네. 완전 묵은둥이라서요. 뿌리도 엄청 많았습니다. 뿌리도 엄청 많았네. 뿌리도 엄청 많았었어요. 하엽도 해주고. 참. 자, 뿌리가 장난 아니야. 와, 묵은 뿌리가 너무 많아갖고요. 묵은 뿌리는 조금 잘라야겠습니다. 댕강, 싹도, 싹도. 제가 워낙 뿌리를 잘 잘라요. 이 정도로 자르고, 지금 이렇게 하니까 속에도 하엽이 있어요. 잘못하면 분리될 수 있으니까요. 잘 조심하셔야 되고요. 나는 조금 겁이 난다 그러면 이 상태로 그냥 분갈이 하고 나중에 뿌리 내린 다음에 하엽을 떼줘도 됩니다. 저는 안쪽에 하엽은 그만 떼겠습니다. 이 상태로 분갈이 해주고 하엽은 나중에 떼는 거로 할게요. 일단은 흙을 좀 버리고, 올리비아는 제가 여기 서인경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주려고 하거든요. 이 아이는 반달 화분이에요. 제가 반달 화분 예쁘다고 하는 화분인데요. 배수구 너무 좋고 여기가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이 화분은 동그란 화분, 뭐죠? 동그란 원형 깔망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살짝 구부려서 이렇게 해주고요. 오, 구부러져라. 잘못하면 부러지겠는데? <laughs> 이렇게 해주고 마사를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오, 얘가 힘이 좋아서 자꾸 일어나네? 안 돼. <laughs> 잠깐, 뭐 하는 거야, 러블리야? 잠깐 다시 좀 더 구부려 볼게요. 부러질까봐 그랬어. 오, 됐어, 됐어. 이렇게 해주고 다시 마사 넣어주고요. 됐어요. 일단은 흙을 넣고 해볼게요. 흙은 다육이가 방울방울님의 방울토입니다. 일단은 뒤쪽에 먼저 흙을 넣고요. 앞쪽에. 헉, 어느 쪽을 앞으로 할 거야? 아가자구 많은 쪽을 앞으로 할 거지요. 이렇게. 너무 예뻐. 어떡해.
풍성합니다. 세상에 풍성하네. 자구 풍성한 올리비아 군생입니다. 세상에, 이 화분이 좀 클 줄 알았더니 안 크네요. 이 아이가 지금 12cm 포트에 얼굴도 못 피고 완전 바글바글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넉넉한 화분에다 해준다고 했는데, 오, 여기 꽉 차겠죠? 여기 밑에 아가들이 작아갖고 이 아이들이 조금 성장하면 이 화분에 꽉 찰 것 같아요. 자, 흙을 좀 더 넣어주겠습니다. 예쁘다. 세상에. 영상에서 자꾸 도망가면 안 되지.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마사로 복토 해주겠습니다. 복토. 예쁘네. 세상에. 너무 예쁘죠? 세상에 예뻐 예뻐. 이 아이 정리하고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다. 또 잠깐 내려가 있고, 이제 꽃목도리 화분에다가, 헉, 뭐야, 화분이 꽉 차네? 화면 조정했습니다. 꽉 차갖고 이 아이가 얼굴이 큼닥하잖아요. 1대1 화분으로 하면 자리 공간을 많이 차지해서 조금 롱분 스타일에다가 제가 꽃바구니처럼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일단은 깔망을 깔아볼까요? 깔망을 깔고, 이 아이는 화분이 크니까 가벼운 숯불, 물마름 통기성 좋은 숯불로 넣어주고요. 흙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이 아이도 뒤쪽으로 좀 넣어주고, 세상에, 꽃바구니 같아. 꽃바구니. 화병에 꽃을 꽂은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어느 쪽으로 해줘야 될까? 고민. 어느 쪽이 예쁜 게야? 어느 쪽으로 해도 예쁜데요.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아가자고 있는 쪽을 앞으로 <laughs> 아가자고 있는 쪽을 앞으로 해주겠습니다. 영상에서, 화면에서 자꾸 도망가면 안 돼. 예쁘네요. 지금 위에서만 내려다봐서 잘 티가 안 나죠. 정면에서 보면 너무 잘 어울립니다. 자, 콩콩콩 해줬고 쑥쑥이도 조금 해볼게요. 쑥쑥이 해주니까 흙이 쑥 들어가네. 뒤쪽도 쑥쑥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제 마사로 복토해 주겠습니다. 예쁘네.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정면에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요 올리비아 군생 서인경 화분에 분갈이 있고요. 모나리자는 요 꽃목도리 화분에 분갈이를 줬는데 무슨 화병에 꽃을 한아름 꽂아놓은 것 같지 않나요? 완전 화병 같습니다. 너무 예쁘다. 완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흐뭇합니다. 이 아이들 커가는 모습 종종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